안녕하세요. TISKOREA 유계란 대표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2주 전에 발표한 2023년 2월 영주권 문호에 대한 영상입니다. 원래 준비된 영상은 이게 아니었는데요. 갑자기 미국 내 진행자들의 영주권 문호가 크게 뒤로 후퇴하면서 특별히 미국 유학생들의 I-485 접수와 신분 유지에 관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촬영을 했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2023년 1월 영주권 문호에서 미국 내 진행자들은 2022년 9월 8일에 cut-off date 상태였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노동허가서를 접수 후 승인되는데 9개월이 걸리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2022년 9월 8일은 사실상 오픈이나 다름이 없는 영주권 문호였습니다. 왜 그런지 간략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노동허가서 승인 이후에 신청자는 이민청원서 I-140 이거와 신분 변경 신청서 I-485를 신청합니다. 노동허가서를 현재 2023년 1월에 접수를 하면 대략 10월 말 정도의 승인을 예상할 수 있고 9개월 정도 동안 영주권 문호도 한 달에 한 달 전진되는 계산을 하면 영주권 문호는 2022년 9월 8일보다 9개월 전진된 2023년 6월 8일로 계산이 나옵니다. 그래서 2023년 1월 우선 일자를 가지고 있는 노동허가서는 승인되면 바로 동시에 I-140과 I-485를 접수할 수 있는 상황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접수한 신청자들은 노동허가서 승인이 되면 I-140과 I-485를 동시에 접수할 수 있었기에 그런 준비를 하고 있었고, OPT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학생들도 I-485만 접수를 하면 불체자가 되지 않기에 걱정하지 않던 상황이었습니다. 여기까지의 내용을 이해하셨다면 미국 취업 이민 영주권에 대한 지식이 어느 정도 레벨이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31개월 뒤로 후퇴하였기에 모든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I-140과 485를 동시에 접수할 수 없고요. I-140을 승인받아도 영주권 문호가 최소한 2022년까지 전진되지 않으면 I-485를 접수하는데 몇 달 또는 1년 이상을 기다려야 합니다. 18년 전에 제가 이 일을 처음 하던 시기인 어떤 2006년 정도에는 영주권 수속기간을 약 6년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때 영주권 문호가 그랬기 때문입니다.
2007년도에 신청한 분들이 노동허가서는 1개월 안에 승인을 받았고 140은 10개월 정도 걸려서 승인받았습니다. 그 이후에 4에서 5년을 기다려 visa fee letter를 받고 인터뷰를 마쳐서 이민 비자를 받으셨던 것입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 영주권 신청을 관망하던 분들은 서둘러 수속을 진행해야 합니다. 특히 노동허가서 접수를 바로 할 수 있는 비숙련 취업 이민 상품으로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2, 3순위 전문직은 미리 적정임금 광고를 할 수 없기에 최소 2년 반에서 3년이 걸리기에 현재 비숙련 취업 이민 수속 기간과 비슷해졌습니다. 사실 비숙련 취업 이민이 오픈일 때에는 1년 반이면 영주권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둘째로는 노동허가서 승인 후 체류 신분을 연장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불체자가 되면 수속이 취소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는 한국으로 나가서 대사관 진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번 문호의 후퇴를 설명할 아주 중요한 단서가 있었는데요. 그 내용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다만 이민국에서는 이런 갑작스러운 후퇴에 대하여 상황을 계속 모니터링하고 추후에 날짜를 조정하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날짜를 조정하겠다. 사실 2020년에 신청한 사람들은 실제로 거의 모든 사람들이 영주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왜 이날로 후퇴했을까요? 그리고 USCIS는 이민국 수수료를 인상한다는 내용을 앞서 발표했었습니다. 2020년 우선일자를 가진 사람은 현실적으로 I-485를 접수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로 맞춰놓고 몇 달 동안은 수수료 인상에 따른 혼란을 막기 위하여 2020년으로 정한 것 같습니다. 날짜를 조정한다는 것이 더 뒤로 후퇴하겠다는 의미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갑자기 31개월 후퇴했으니 앞으로 전진하는 조정을 하겠다는 의미로 들리는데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신들의 수속에 있어서 노동허가서가 승인되기를 먼저 기도하시고 올해 10월쯤에는 거의 회복한 영주권 문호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IS 코리아는 크리스찬 기업으로 제가 매일 여러분들의 수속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의 중요한 시점인 지금 미국 영주권이 필요하시다면 좋은 고용주를 통해 선발하여 안전하게 영주권 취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